네, 줄리엣이에요. 지난번에 비자 인터뷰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와, 남편이 7시 40분? 45분으로, 40분으로 예약을 잡으신 것입니다. 아마도 군인이어서, 미국 군인이기 때문에 저에게 좀 특혜를 준 것 같아요. 원래 그 앞에 많은 사람들이 뭐 비자를 받으러 왔겠죠. 그런데 빨리 수속을 밟아주느라고 제일 빠른 시간으로, 월요일, 그것도 월요일이었거든요. 월요일 제일 앞 시간으로 당겨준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남편이 그 전날부터 닥달하시는 거예요. 빨리 가야 된다고. 나는 미리 1시간 전에 가신대요. 그래가지고 아니 1시간 전에 가면 내가 어떻게 가야 되나. 그리고 대중교통 타고 가신다는 거예요. 사람 미치잖아요. 어떻게 대중교통 타고 아기랑 그 새벽에 가요. 그러면 집에서 적어도 5시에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5시에 나오면 6시 반 좀 넘어서 도착할 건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웬걸 그 전날에 저희 남편이 한 오락하고 게임하느라 12시 정도에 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알람이 5시에 막 4시 반부터 막 울려댔습니다. 남편이 조금만 더 잔다면서 5시에도 조금만 더 잔대요. 여보, 막 시간을 두들겨요. 핸드폰을 확인하더니 거리가 얼마나 되나 시간을 확인했나 봐요. 물론 저희가 대사관에 간 거는 첫 번째는 아니죠. 저번에도 갔었거든요. 두 번 정도 갔습니다. 우리 제이제이의 시민권을 따기 위해서 출생 등록하고 또 그런 것도 그렇고 저 때문에도 한번 갔었던 걸로 기억해요. 한 두 번 갔거든요. 좀만 더 자겠다면서 자기 차로 간대요. 우리 차로 갈 거니까 운전할 거라고 마음이 바뀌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시간 맞춰놓고 더 잤습니다. 네, 한 5시 반 되니 남편이 깨우기 시작합니다. 빨리 가자고 난리칩니다. 5시 한 20분이었나요? 좀 몇 분, 한 10분, 20분 더 자더니 저희 남편이 먼저 일어났어요. 샤워를 하고 여보 빨리 준비하래요. 그러니까 저도 뭐 제가 보는 날이잖아요. 애기 뭐 자던 거 입혀도 되고 조금 머리 떡 써도 되고 눈곱 껴도 되고 전화 좀 잘하면 되잖아요. 좀 화려한 거 입고 갈 수도 있고 조금 뭐 튀는 옷 입고 갈 수도 있고 좀 그랬는데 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었지만 왠지 저도 모르게 비자를 따는데 또 영사관님을 만나는데 조금 보수적으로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컸습니다. 괜히 랄라리처럼 보였다가 괜히 좀 상큼해 보이려고 괜히 조금 하려고 했다가 비자 안 나오면 누구 문제죠? It's my case. 그러니까 제 케이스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 그 전날부터 준비 다 했죠. 서류 빠진 거 없나. 이틀 전부터 확인 다 하고 한번 했는데 또 하고 혹시 이거 없는 거 아닌가. Confirmation sheet 이거 appointment confirmation sheet 이거 맞나 다시 보고 또 한 장 프린트하고 혹시 이거 좀 잘 안 나왔다고 칼라 잉크가 좀 모자른 거예요. 안 나와도 안 되는 거 아닌가 막 다시 뒤져보고 막 그 전날에 새벽 한 12시, 1시에 잤거든요. 졸리는 눈 비비고 후다다다다닥 챙겨서 제일 노멀, 제일 얌전해 보이는 그냥 우리 교회에서 막 성가대 노래하거나 아니면 뭐 앞에서 연주할 때 입는 그런 옷 있죠.
하얀 블라우스 조금 옆에 날개 달린 거 살짝 하고, 바지도 너무 더운 거예요. 반바지 입고 가고 싶었는데 <laughs> 반바지 괜히 입었다가 괜히 또 그럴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제가 예전에 2005년도에 한번 인터뷰가 있었거든요. 그때 B1 비자, 관광 비자를 다, 그거는 비이민 비자입니다. 그런 관광 비자는. 그래서 이제 땄던 기억이 났긴 했어요. 근데 왠지 방에서 보는 거 아닐까, 방으로 영사관님이 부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여튼 내 모습을 다 꼼꼼히 보실 거야 하는 생각에 막 옷을 뒤져서 얌전해 보이는 것도 긴 바지를 가지고 입고 갔고요. 분명히 끝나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반바지 하나 챙겼습니다. 네. 차를 막 타고 이제 막 졸린 눈을 막 하면서 막 뭐 먹어가면서 전날에 과일을 다 잘라놨습니다. 복숭아니 뭐 또 뭐 여러 개를 챙겨놨던 것 같아요. 음식을 챙겨가지고 막, 아, 빵이요. 빵 언니가 사줬거든요. 새언니가. 그거 다 챙겨가지고 막 가면서 우구적 우구적 먹는데, 여보 먹고 싶어요? No, no, no. 남편 안 먹는데요. 차를 타고 막 졸린 눈을 막 과일 계속 복숭아를 먹으면서 갔어요. 그거 아세요? 대사관에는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주차하실 때는 대사관 근처에 있는 건물들, 커피숍, 뭐 은행 다 좋아요. 그런데 근처에다가 주차하시는 게 좋고요. 저희도 예전에 왔을 때 주차했던 곳에 주차를 했어요. 웬걸 새벽 6시 한 40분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42분, 43분. 경비 아저씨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거기 주차하고 나왔더니 곰동이가 우리 아저씨가 배고프다고 뭐 먹어야 된다면서 갑자기 커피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녹차 라떼를 뽑아갖고 오시네요. 아기도 쫄래쫄래 아기도 같이 따라가요. 그리고 이제 다시 대사관에 도착했습니다. 6시 50분 좀 넘었는데 아저씨가 7시 거의 다 됐어요. 하지만 6시, 7시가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저씨가 딱 오십니다. 뚜벅뚜벅뚜벅 걸어오시더니 네, 여기 비자 받으러 오셨습니까? 네, 저희 왔어요. 저 비자 받으러, 그러니까 뭐 7시, 몇 시 예약이신가요? 네, 7시 40분이요. 명단을 주르르 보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슈 보더니 맞습니다. 여권이랑 보여줬더니 지금 아니라 이따 오십시오. 한 조금 더 노시다가 7시 30분부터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광화문에 가신 거예요. 세종대왕님한테 인사하고 건물에 가서 애기가 막 또 좋다고 난리치고 건물 막 왜 갈 데가 없잖아요. 처음에 커피숍 저희한테 하는 말이 맥도날드나 뭐 버거킹 근처에 있대요. 가서 햄버거 하나 드시고 오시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는 차 막 건물에도 갔다가 그 앞에 또 뭐 또 반대 시위를 하고 있어요. 저희 아저씨가 저 사람 누구예요? 보니까는 미군 나가라, 미군 철수해라 막 이런 거예요. 여보, 당신네 나가래요. 우리나라에 나가라고 사드 반대라고 막 얘기하고 <laughs> 우리 남편이 어이없어서 웃으시고 애기랑 세종대왕상 갔다가 애기랑 아빠랑 난리 난 거예요. 애기가 난리가 났죠. 그러니까 아빠는 애기 따라잡느라고.
저기 경복궁 보이는 데까지 간 겁니다. 시간을 딱 보아하니 7시 20분인 거죠. 여보! 전화를 했어요. 아무리 불러도 저를 못 찾아보니까 전화를 해서 다시 이제 남편을 불러서 아기랑 같이 대사관으로 가는데 이거 웬걸. 줄이 진짜 긴 거예요. 웬걸. 우리 아까 아저씨가 7시 반까지 오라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 딱 옆에 좌우로 살피고 중간이 비어있네요. 여기 통로가 몇 군데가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미로처럼 이렇게 통로로 가서 중간 줄로 딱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데로. 똑똑똑, 아저씨 저희 아까 기다리라고 하셨잖아요. 저희가 제일 먼저 왔잖아요. 아, 그래요? 여권 보여주세요. Confirmation sheet 딱 보여주고 이름 확인하고 뭐 하고 하더니 네, 거기 혹시 노트북 있으신가요? 노트북이나 뭐 아이패드 뭐 있어요? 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데요? 왜 있어야 돼요? 그랬더니 아니요, 있으시면 못 들어갑니다. 네, 그럼 뭐 나오실 때 핸드폰 주시고요. 뭐 저쩌고 저쩌고 딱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왔어요. 저희가 퍼스트, 완전 첫방 들어가는데 핸드폰 내놓으래요. 그러더니 가방을 내놓으래요. 비행기처럼. 비행기에 뭔가 폭발물이나 아니면 위험물이 들었을지도 모르고 테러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물건들을 제출하잖아요. 저걸 딱 넣었더니 뚜뚜뚜뚜뚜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배터리 있으신데요? 대용량 배터리 있으시죠? 빼세요. 그래서 뺐어요. 뚜뚜뚜 하나 더 있는데 없는데 이상하다. 누가 넣었죠? 없는데 해서 딱 가방을 막 손을 집어넣었더니 네, 웬걸 제 거 맞았던 거예요. 제일 큰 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풀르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해가지고 가는데 긴장이 막 되는 거예요. 배도 슬금슬금 아픈 것 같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이상한 거 있죠? 저 죄진 것도 없고 서류도 다 준비했고 미국 남편 옆에 끼고 아기랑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기를 데리고 가도 좀 의심을 한대요. 말투가 기분이 나쁘다고 뭐 이런 후기도 좀 읽고 그러긴 했어요. 2층으로 올라가래요. 2층에 갔더니 저한테 다시 confirmation sheet 달래요. 보고 이름 확인하더니 여권이랑 확인하고 네, 3층으로 올라가십시오. 알고 보니까 2층은 비이민 비자과 3층은 이제 이민 비자. 그래서 올라갔습니다. 경찰 아저씨는 아니고 그 시큐리티 가드 경비 아저씨죠. 경비 아저씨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막 제가 막 물어봤어요. 이거 얼마나 걸려요? 아이, 금방 걸려요. 서류하는 것만 좀 오래 걸리지. 아니 딱 올라가서 이제 7시 40분 뭐 시간이 됐을 거 아니에요. 앞에서 또 수속 받는 시간도 있었고 사람들이 다 앉아 하나 둘씩 올라옵니다. 계단에서. 그리고 이제 무슨 공항 의자같이 생겼어요. 거기 앉아있고 우리 은행이나 또 교도소 방송에서 보면 이렇게 유리로 돼 있잖아요. 유리 앞에 또 이제 말할 때 마이크 앞에 있고 그 유리 창문에는 구멍이 뽕뽕뽕뽕뽕뽕 나 있어서 이야기가 좀 잘 들릴 수 있도록. 근데 거기 앉아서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웨이팅 룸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무작정 이름 부를 때까지, 번호 부를 때까지 하는데 아저씨한테 여쭤봤더니 별로 안 걸린대요. 근데 제 이름을 안 부르네요. 웬걸?
계속 죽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애기 신났습니다. 사람이 많고 막 새로운 장소에 오고 막 테이블도 있고 만화도 나오고 하니까 막 뛰어다 야 하고 막 좌우로 막 뛰어다니고 뭐 하고 막 눈치 보이고 막 이렇게 막 <laughs> 근데 이게 난리 난 거예요. 지세상인 거예요. 또 이제 아무도 말리는 사람 없으니까 저희 남편이 이제 베이비 부르죠. JJ come come come. 그래서 오는 둥 마는 둥 쏙 해서 또 다시 딴 데로 가고 또 쏙 해서 딴 데로 가고 막 난리 난 거죠. 이 우리 아빠가 민망하니까 애기를 이제 목에다 메고 들쳐업고서 막 돌아다니고 막 먹을 거를 쥐어보기도 하고 막 그래도 또 소리 지르고 난리 난 겁니다. 아저씨께 여쭤봤어요. 저기 혹시 거절당하는 사람도 있나요? 했더니 아예 이민 비자는 다 통과돼요. 웬만하면 이게 저 결혼하시고 다 되신 거잖아요. 남편분 다 하고 오시는 거잖아요. 비이민 비자나 좀 그렇게 하지 이민 비자는 거의 서류 다 준비하시고 내셨죠? 거의 다 통과됩니다 하는 거예요. 아, 계속 기다리는데 막 배가 아프고 화장실에 이제 갔다 왔어요. 여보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제 제 차례 올 것 같은 거예요. 왠지 사람들 대기 번호가 점점 줄어들고 막 제 차례 오는 것 같으니까 막 더 막 긴장되고 이상하게 화장실 또 가고 싶은 거예요. 웬걸? 설사하는 거예요. <laughs> 아까 복숭아도 계속 먹고 막 뭐 음료수도 먹고 막 하다 보니까 복통이 살짝 오면서 슬금슬금 배가 아픈 거죠. 화장실에 또 갔다 왔어요. 눈치 보면서 여보 한 번만 더 했더니 여보 참을 수 없어요. 그래요. 왠지 제 이름 부를 것 같은 거죠. 화장실에 후다닥 막 진짜 막 갔다 왔는데 아직 제 이름을 안 불렀습니다. 금방 이따 제 이름을 불렀어요. 그래서 갔더니 남편, 아기 다 동원해서 갔죠. 서류를 검사를 먼저 하는 겁니다. 이것저것 뭐 준비된 게 있나 없나. 저 혹시 다른 I-864 서류 다른 거 없으세요? 이거 한 장에 두 장씩 카피하는 건 저희는 안 되거든요. 아, 그러면 없는데요. 쪼는 거예요. 그거 어떡하지? 내가 이미 해왔는데 전날에 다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잉크 다 떨어져가지고 막 색깔도 막 좀 흐리멍텅하기도 하고 다시 사진 찍은 거를 인쇄물을 다시 거기 넣다 보니까 좀 잘 안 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그러면 전에 거 쓰겠습니다. 그래서 네, 뭐 하나하나 확인 다 하더라고요. 그 건강기록, 그 신체검사 결과는 안 왔나요? 그래서 그거는 이번 주에 결과가 목요일에 나온다고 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대사관에서 말씀드리면 된다고 했는데요. 했더니 아, 네, 괜찮습니다. 그럼 나중에 저희가 무슨 종이를 드릴 거예요. 그거 한번 잘 읽어보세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종이는 저희 서류 검사 다 그러면 앉아 계세요. 그래서 딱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또 앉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엄청 긴 거죠. 무슨 뭐 앞에 전광판을 보니까 그 이름을 불러주시면 나와주십시오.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아마도 2시간이면 끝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게 맞더라고요. 역시 영사관님이 부른다고 했는데 2시간 안에 걸리긴 하지만 9시부터 그분들이 출근을 해서 부르는 것 같았어요. 네. 여기까지밖에 안 했는데 벌써 13분째군요. <laughs> 영사관님을 만났던 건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